이것도 재밌는데 이거는 그냥 하게 내가
자, 오늘 살아남기 CEO에서 살아남기 준비되셨나요? 어떻게?
내가 CEO도 아닌데 어떻게 CEO에서 살아남아?
형 꿈이 CEO잖아.
그거는 우리가 또 몇 가지 준비한 게 있어. CEO처럼 살아남으려면은 덕목을.
갖춰야 될 자질들.
아니 근데 난 다 충분하지 않나? 입지 이제 시기도 있고. 아, 나 원래 정장만 입어. 한 달 안에 1,000억 1,000억 벌게 해줄게.
아,
야, 그럼 너는 2천억 버는 거네?
나 2,000억 벌고 그냥 너무 좋네.
집에 1,000억 있으니까.
에? 아, 뭔 소리야?
근데 2,000억 CEO 하려면 또 뭐가 필요해? 비서들이 필요하잖아.
여기 옆에.
바로 있잖아.
어.
직접 하세요.
뭐야.
아니 여기 내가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laughs> 저 샌드위치 하나 사와봐.
아니, 빵 셔틀이 아니야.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CEO처럼 살아
나.
남기.
와, 정장 진짜 어지간히 안 어울린다.
키 존나 작다 진짜.
야,
조용하세요. 앞으로 통해서 말을 해. 아니 근데
첫 번째 덕목 형 뭐라 생각해?
뭐 정장 입으면 다 CEO인 줄 알아.
좀 이렇게.
아!
자, CEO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덕목 열정인데 제가 좀 준비한 거 바로 해보시죠.
열정을 나타낼 수만 있는 거면은 되지 않나.
아니, 네가 뭘 어떻게 보여줄 거냐고.
통해서 그 오비서가 차 대기시켜놔가지고 차 타고 어딜 좀 갈 테니까 그쪽으로 따라오세요.
어.
오비서 차 대기시켜. 차 대기시켜. 가자.
아니, 왜 불렀어 또 이쪽으로?
왜 부른 거야 여기로?
CEO가 되려면 그래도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되고, 내가 또 꿈이 좀 헬스장을 운영하고 뭔가
아, 그거.
아니,
아,
오비서 그 꺼내봐. 아까 우리가 그 진행한 거.
뭔데?
뭔데?
이게 이쪽에 사업자 등록증을 제가 ESG이 제 겁니다.
아니, 율리에스 형은 알고 있어 이거를?
신승호입니다. 예? 제가 뺏었어요.
뭐야.
아, 예.
야!
여기 형님 거 아니라고 들었는데?
누구의 전화하는데 뭐 챙겨갔다는데?
아, 잠깐만, 이런 얘기는 이 비서가 있으니까 비서 통해가지고 저한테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가져왔다는데? 어.
아니,
사업가라고?
이게
아, 이게 <laughs> 이렇게 엎드려 이렇게. 이 새끼가 아주 뱀몸 만들어가지고 만세 만세. 자, 3% yes!
3% yes 3% 3% 예.
3% 이거 관리 똑바로 하란 말이야.
누가 해줬어?
어?
아, 나 이제 오비서도 못 믿겠어.
우리가 준비한 덕목이나 해. 예.
몸도 저지리고 핏도 저지리고 바로 이제 두 번째 덕목으로 넘어가자. CEO의 두 번째 덕목 미팅.
제가 또 말로 또 이렇게 다 조지는 성격이기 때문에
근데 불편한 사람하고도 계약할 수 있는 상황이 있고 이러니까 미팅 해가지고 계약 성사시켜야 돼.
여기 지금 카페 바이어가 계셔. 그러니까
좀 시간이 없으니까 10분 안에 끝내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분이 그 젊은 사업가로 성공하신 분이거든.
아니 잠깐만, 이거 <laughs> 포로로를 쥐고 계시는데 이게. 아, 안녕하세요. 일단은 뭐 아니, 나보다 나이가 어리잖아 근데.
아, 그래도 존댓말 써야지.
맞아. 사업의 기본 소개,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삼프로 신승호라고.
응, 개노잼.
이거 어떤 거를 성사시키면 되는?
덕목이지. 우리를 모르시더라고. 너가 우리 구독을 시키고.
구독을 시켜라.
구독성사.
삼프로 21만 명 구독자 중에서 20만 명을 제가 구독을 시킨 거예요. 유튜브 3프로라는 약간
응, 안 봐. 개노잼. 부들부들 위주.
야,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오비스, 알겠다고. 저희 채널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채널이에요, 삼프로. 근데 이걸 얼마나 재밌어요, 지금 빡빡이가.
아, 재미 진짜 없네.
이거 보면은 이제 이거 빡빡이 이렇게 나올 줄 알았습니다.
응, 노잼.
일단은 뭐 최후의 수단, 저희 삼프로 채널 구독이랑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은 제가 원하시는 장난감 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원하시는 장난감 요즘 잘 나가는 거 있잖아요.
오.
뭐 약간 그 마징가 제트, 뭐 골드런 이런 거.
에? 무슨 15년 전 만화 얘기.
뭐 어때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laughs>
장난감이 약해요. 제가 장난감을 사준다고 하니까 복수를 이렇게 바로 물잖아.
아, 장난감 되게 잘.
좀 구독과 알람 설정 해도 되나요? 3% 들어왔습니다. 3% 들어왔고 구독이랑 알람 설정까지.
어.
자, 모든 게 성사됐습니다.
아, 됐네.
아까 명함을 던지셨으니까 <laughs> 여기에 연락을 해주시면은 제가 장난감 원하는 거 보내드립니다.
아.
아,
괜찮죠? 장난감 요즘 좋아하잖아요. 뭐. 감사합니다.
야.
오.
연락하세요. 전화하세요.
근데 너 키 몇이냐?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사실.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예, 다 들어오세요.
CEO 회의 중인가 보네. <laughs> 아니, 뭔데?
날아오르라 주작이야.
아니, 주작에 대해서 뭘 그렇게 CEO가 왜 얘기하고 있는 거야?
가서 차에서 쉬고 있어. 차가 없는데.
가진 게 시계밖에 없어. 준비됐어?
아니 자꾸 근데 대표를 좀 이렇게 건드려도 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CEO가 갖춰야 될 세 번째 덕목! 결단력! 긴박하고 위급한 상황 속에서 결단을 되게 잘해야 되거든.
결단력 같은 거라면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생각한 대로 그냥 바로 난 조치를 취하는 편이야. 그냥 생각도 안 해.
이번 결단력은 뭐냐면은 김은수랑 입맞춤하기 vs 김원식과 입맞춤하기. <laughs> 자, 누구랑 입맞춤을 할 건지 지금 바로 결정해 주세요.
생각도 안 해. 입맞춤하기.
빨리, 시간 없어요. 빨리 빨리.
아니, 근데 나도 싫어.
와, 왜?
아니 이게 CEO랑 무슨 상관이야?
결단력!
그냥 뽀뽀하는 거지 이게 무슨 결단력이야? 아 나 진짜 못, 이 새끼랑 뽀뽀를 해야 돼.
그래, 원식이랑 해 가서. 원식.
왜?
<laughs>
와! 와!
와!
좋아하는데.
아, 썩은 와!
또 사업가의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시간. 또 원식은 또 홍대에 살기 때문에 제가 홍대에 가서 원식이랑 뽀뽀를 하면은 시간이 좀 더 길어져요. 깔끔하게 얘랑 뽀뽀를 한 다음에
오케이! 오!
나도 싫어. 왜 내가 왜.
아, 니 근데 옛날부터 뽀뽀하고 싶었다며. 어떤 쪽이 더 손해일지는 한번 입을 확대를 잠깐 한번 해볼게. 자, 이 사람이 손해일지. 과연 어떤 쪽이 더 손해일지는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아, 너네가 알아서 <laughs>
아 씨발! 와!
아!
자, 1차 시도 실패.
3초 빠르게 갑니다. 3초 빠르게 갑니다.
3초 제가 셀게요.
조금 내밀어. 조금.
아, 어디 입냄새.
1, 2, 3.
이렇게 사업가가 여러분 힘든 겁니다. 잠깐만 전화 좀. 어디서 차 대기시켜.
아니 여기서 이거 바로 앞에 있는데 뭘 차를 대기시켜.
야야야, 여기 바로 앞. CEO가 갖춰야 될 네 번째 덕목, 인내심.
제가 제일 잘하는 거 내 특기 인내심이 나왔습니다.
심이 좋아.
살 존나 많다.
왜 인내심을 하느냐?
예.
많은 아픔들이 분명 있을 거야.
아, 그렇죠.
아, 많지 많지.
하지만 이겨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할 수 있어?
아니 다 들어보세요 그냥. 아, 할 수 있죠.
한 분을 또 섭외를 했어.
한 번이요? 세요.
나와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미인이신데요. 근데 키 차이가.
그 미녀와의 웃음 참기 뭐 콘텐츠 이런 건가?
아니지, 그게 아니고 국가대표 지금 프로 선수 계신 배구 선수죠.
예.
와.
스파이크를 맞고 참고. 아니.
니네 진짜 미친놈들이네.
자, 그러면 한번 봐봐. 어느 정도로 센지 스파이크 이제.
와.
한 번만 땅에다 이렇게 네, 한 번만.
와.
별로 세게 안 때렸는데, 야, 피났어, 공에.
아.
와. 5분 뒤 신승호 모습인데 저거?
아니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때리면 되나요?
안 되지.
참고 앞으로 세 발 정도 걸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맞아.
아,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후드려 패주시면 되거든요.
뭐야 이게? <laughs> 지방이야 지방이?
아니, 너만 건드릴 수도 있으니까. 배구공.
와.
네.
네네.
아, 예, 예.
야, 한마디만 할게. 국가대표 선수.
아!
CEO로서의 자질이 없네 덕목이.
아, 이 정도 왔잖아. 이 정도 두 발 정도 온 거 아니야.
아니, 세 걸음 앞으로 걸어나가야 된다니까?
아, 야, 성공한 걸로 하자. 이거 끊고 가서
아니, 안 되지.
아, 안돼 안돼.
그거 안
왜
성공한 걸로.
되지.
이렇게 주작을 치려고 그래?
뭐 다시 평정심 뭐 이런 걸로 다른 걸로 가죠.
아니. 네 번째 종목은 성공할 때까지 하기.
잠깐만, 현홍이 형 이거 한번 눌러봐봐. 등 한번 눌러봐 손가락으로.
어디?
감각이 없어.
<laughs>
아니야.
아, 거길 안 눌렀거든. 아니, 둔부를 눌렀어요. 거기 등 안 누르고.
아니 감각이 없어요.
아니, 여기 등을 눌러, 등 안 눌렀다고.
아, 그래요?
딴 데 눌렀다 딴 데.
아, 그래.
아까 1점, 마지막 1점.
경기라고 생각하시고. 네, 마지막 남은 1점. 손끝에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자, 똥!
올라왔다.
어디야? 이게 성공했네.
야, 괜찮아? 야, 성공했지?
손에서 눈물이 나는데 지금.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또 스파이크 쳐주셔서. 자, 마지막 CEO가 되기 위한 마지막 덕목.
예.
두려움이 없어야 돼. 그래서 저쪽 앞에 보면은 터널이 있잖아.
예.
저 안으로 들어간 가로등도 없거든.
아, 나 진짜 그거 안 돼. 그거 하면 같이 하면 찍어줘야지, 이건.
가서 네 가방을 내가 아까 저기다 놨거든.
아.
네 가방을 내가 저기다 놨단 말이야. 갖고 오면 될 것 같아. 두려움 없이.
근데 또 사업가니까
그래, 아예 마지막이야. 이제 안 해. 우리도 안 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 탈퇴하고 사업가로서 성공하는 거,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아서 그 불 좀 끄고 가고.
제가 바로 갔다 올게요.
갔다 와. 갔다 와.
와, 울네 울어 이거.
야, 뭐야?
CEO로 살아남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자, CEO로 살아남기 실패! 야, 지렸다. 이게 지렸다.
아, 나 사업가 안 해, 씨발!
와.